네, 안녕하세요. 한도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유엑스링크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유엑스링크 바닥권에서 횡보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자, 이 상장 폐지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거래량들은 살짝 늘어나고 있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거래량들이 늘어나고 있는지 이 여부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면서 가장 중요한 이 마지막 분출이 나올 수가 있는가 이 여부에 대해서 판단해 보셔야겠죠. 자, 그런데 현재 유엑스링크 드디어 세력들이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정말 강력한 이슈로 앞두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이슈에 집중해 본다면 정말 마지막 탈출 구간, 자, 특히나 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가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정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되고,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이슈를 앞두고 있느냐? 자, 바로 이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마지막으로 매도할 수 있는 이 lockup 이슈, 또 다른 말로 보호예수가 해제되는 이슈가 드디어 찾아옵니다. 자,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런 lockup 이슈, 보호예수에 대한 이슈가 나오게 되면 현재가 대비해서 적게는 300%에서 많게는 500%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죠. 자, 그러면 이 lockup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이 마지막 탈출 구간에 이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왜냐면 세력들은 이 유엑스링크 초기에서부터 자기 재단 측에 투자금을 넣어둡니다. 자, 이 투자금에 대한 단위가 단순히 뭐 100만원, 1000만원이 아니고 최소 수백억 원이 되는 자금을 이 재단 측에 투자를 해두죠. 자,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일정 물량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세력들이 이 물량을 상장 폐지 이후까지 보유하게 되면 그냥 휴지 조각이 될 텐데, 자, 그들도 마지막 탈출 구간을 노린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마음대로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결국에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시간과 날짜가 정해지게 되는데, 세력들은 자신들의 물량을 마지막으로 매도하기 위해서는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유엑스링크 lockup 일정 정말 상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자, 오늘 저의 설명을 듣고 나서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될 게 있죠. 자, 바로 어디서 매수하고 그리고 어디서 매도할지에 대한 계획을 먼저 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현재 가장 중요한 게 결국 매도 타점이지 않겠습니까? 자, 세력들은 자신들의 물량을 저점이 아니고 고점에서 탈출시키기 위해서 lockup 해제 직전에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lockup이 해제된 다음에는 세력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할까요? 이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급격한 매도 물량을 쏟아내겠죠. 자, 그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물량이 쏟아지면서 고점을 찍고 이 급락하는 흐름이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고점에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보는 게 바로 앞서 벌어놨던 수익률을 챙겨가면서 이 급락 구간을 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이 타점이 lockup 해제 시간 2시간에서 3시간 전에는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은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특히 제 영상을 처음 보셨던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최근 lockup 일정으로 강력한 상승이 나왔던 코인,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타점을 잡아드렸는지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직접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유엑스링크의 lockup 일정부터, 자, 그리고 매수에 대한 타점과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날짜와 시간까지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안내해 드렸는지 예시 같이 한번 봐야겠죠. 자, 일단 솔레이어 코인 제가 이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평균 단가를 보내드렸고, 보시면은 매수가 1,300원, 그리고 1차 목표가 3,200원, 2차 목표가 4,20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코멘트로는 목표가 상관없이 4월 말에 전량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자, 그래서 바닥권에서 타점 잡아드려서 1차, 2차 목표가 모두 도달시켜드렸고, 자, 5월에 lockup 해제가 되면서 폭락세가 나왔죠. 자, 그래서 코멘트에 말씀드렸다시피 4월달 전량 매도까지 날짜까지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강세를 보였던 이 퍼치펭귄 같은 경우에는 제가 6월달 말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드리면서 안내를 좀 드렸었죠. 자, 그래서 최근 lockup 일정과 함께 예상 시나리오 차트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가로는 13원, 1차 목표가 35원, 그리고 2차 목표가 60원까지 안내해드리면서 목표가 모두 다 도달을 했죠. 자, 그리고 이 퍼치펭귄도 목표가와 상관없이 전량 매도해야 되는 날짜까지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자료와 함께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예상 날짜까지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잡아드렸던 코인들 보시면서 lockup 일정이 있었던 코인들 어떻게 흐름 잡는지 대충 감을 좀 잡으셨죠? 자, 그래서 제가 유엑스링크 안내해 드리려고 자료집을 이렇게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현재 이 자료집 내용 보시면은, 자, 제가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놨고, 자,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목표가에 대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지, 자, 그리고 세력들의 지갑을 추적하는 방법까지 모두 다 담아왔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강조드릴 말씀은 구독자분들 일정에 맞춰서 타점을 잡으시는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강한 상승이 분출이 되고, 자, 이 고점에서 우리가 lockup 해제 시간 이후까지 물량을 만약 보유하게 된다면, 자, 세력들의 물량 매도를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순간적으로 급락을 맞으면서 현재 이 저점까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특히 시간과 일정 주목하셔서 매매 포인트 잡으시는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고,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집 보시면은 제가 2페이지, 3페이지에 재단 측 일정 확인해 와서, 자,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적어놨고, 자, 그리고 4페이지부터는 우리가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어디서 잡을 수 있을지, 그리고 상폐빔의 흐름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제가 예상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넣어놨기 때문에, 자, 초보자분들도 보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자, 제 번호 꼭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저한테 문자로 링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자, 다른 내용 필요 없이 링크라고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구독자분들의 자료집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모두 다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좀 안타까운 게, 자, 이렇게 상승 구간, 초입 구간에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강조를 많이 드렸던 코인들이 있죠. 자, 그런데 구독자분들 대다수가 관심을 가지는 구간이 바로 이 상승 구간 초입 구간이 아니라 이미 상승 분출 후라는 거죠. 자, 오늘만큼은 상승의 초입 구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링크라고만 연락 남기셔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는 당연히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말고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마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